안녕하세요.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입니다. 평택시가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하는 미래형 환승센터 시범사업에 공모한 결과 평택지제역이 최우수 사업으로 선정됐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래형 환승센터는 철도, 버스를 연계한 기존 환승센터에서 나아가 도심 항공교통, 자율주행차, 전기 수소차, 개인형 이동수단 등 미래 모빌리티까지 연계한 환승센터인데요. 이번 공모는 전국 12개 지자체에서 신청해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에서 서면평가, 현장실사, 최종평가를 거쳐 선정됐으며, 평택지제역은 경기 남부 광역교통의 거점으로 반도체, 수소 등 첨단 산업 유치 등에 따른 교통수요 증가를 고려, 평택지제역을 중심으로 인근 주거 산업단지 등을 연결하는 미래 모빌리티 서비스 구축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평택지제역은 현재 광역전철 1호선과 SRT 고속철도가 운행 중이며 2025년 수원발 KTX 정차뿐 아니라 향후 GTX-A, C 노선 연장이 확정되면 경기도 남부의 교통허브로서 최적의 환승센터 입지 조건을 갖추게 됐습니다. 시범사업 공모 선정에 따라 공모 제안서를 토대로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국비를 지원받아 평택지제역 미래형 환승센터 기본구상 용역을 추진할 예정이며, 향후 용역 결과를 제4차 환승센터 기본계획 및 제5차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계획 등 법정계획에 반영해 환승센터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정장선 시장은 미래 첨단도시 도약을 위한 평택지제역 미래형 환승센터 시범사업 최우수 사업 선정을 환영하며, 앞으로 국토부와 긴밀히 협의해 평택의 첨단 산업과 미래 모빌리티가 최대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내실 있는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미래형 환승센터 선정을 계기로 평택시가 경기 남부를 넘어 경기도의 교통허브로서 100만 도시로 도약하는 기틀이 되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